안녕하세요. 혼자 공부하는 자바스크립트 15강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130페이지에 있는 if 조건문의 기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if 조건문을 연습할 수 있게 날짜와 시간을 알아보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도 다룹니다. 프로그래밍에서 코드의 흐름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문장을 제어문이라고 부르는데요. 제어문의 형태는 완전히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외워야 합니다. 또한 날짜와 시간을 알아보는 방법도 우리가 사용하는 자연 언어로 비교를 해보면 사과, 강아지, 고양이처럼 왜 그렇게 부르는지 이유도 잘 모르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그냥 외워야 합니다. 그냥 외운다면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요. 형태가 별로 어렵지 않고 보조적인 기능들도 있으므로 쉽게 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책의 내용에 대해서 나갈 텐데요. 일단 130페이지에 있는 bool 자료형의 변수와 bool 연산자를 함께 사용하는 요 간단한 1, 2, 3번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강의에서 해설을 듣기 전에 예측을 먼저 해보고 어떻게 예측을 했는지 스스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풀어볼 텐데요. 1번은 x를 10으로 선언을 했고 x가 100보다 작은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수식으로 써본다면 지금 화면과 같은데요. 당연히 작음으로 true를 출력할 것입니다. 이어서 2번도 x를 10으로 선언을 했고 x가 5보다 큰지 그리고 x가 15보다 작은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5와 15 사이에 있는 범위냐라는 닫힌 범위를 표현한다고 했었는데요. 그냥 하나하나 때려박아봐도 x는 5보다 크므로 true, 그리고 x가 15보다 작음으로 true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둘 다 true이므로 그리고 연산자, and 연산자의 결과도 true가 될 것입니다. 3번도 x를 10으로 선언했는데요. 비교 연산 자체는 이전에 2번과 같습니다. 따라서 왼쪽에 있는 비교 연산 부분이 true, 오른쪽에 있는 비교 연산 부분도 true가 됩니다. 그리고 둘을 또는 연산자, or로 연결을 했는데요. or 연산자는 둘 중 하나만 true여도 최종적인 결과가 true가 되므로 전체 결과가 true가 됩니다. 그래서 1, 2, 3번 모두 true를 출력한다라고 예측을 하셨고 그 예측의 기본적인 흐름도 맞으셨다면 기본적인 bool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bool의 사용이 전제가 돼야 if 조건문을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이 1, 2, 3번에 대해서 제대로 예측을 하지 못했거나 예측 흐름이 맞지 않았다면 간단하게 bool과 관련된 내용을 다시 살펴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조건문을 알아보겠습니다. 조건문은 조건에 따라서 어떤 문장을 실행할지 결정해주는 문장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if 조건문이라는 조건을 사용을 하고요. 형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If 조건문은 일단 if 키워드를 입력을 하고 바로 뒤에 둥근 괄호와 구부렁한 괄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둥근 괄호 내부에는 bool 표현식을 입력을 하고요. 구부렁한 괄호에는 문장을 입력을 합니다. 이때 구부렁한 괄호 내부에 넣을 문장이 하나라면 괄호를 생략해도 됩니다. 이렇게 코드를 입력을 하면 bool 표현식이 true일 때 바로 뒤에 있는 문장을 실행을 합니다. 형태가 굉장히 간단하므로 곧바로 코드를 입력해 보겠는데요. 한 줄짜리 문장은 콘솔에서 입력해보는 것이 쉽지만 여러 줄 문장은 콘솔에서 입력하는 것이 약간 귀찮으므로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하겠습니다. Visual Studio Code에서 파일, 새 파일 또는 Ctrl N 단축키를 눌러주시고 파일 저장 또는 Ctrl S 단축키를 눌러서 파일을 저장을 해줍니다. test.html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스크립트 태그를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주제인 if 조건문을 입력을 해볼 텐데요. If 조건문 등의 문법을 입력을 하다 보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문서가 약간 잘린 모양의 아이콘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콘들은 코드 조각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이러한 것들을 잡고 엔터키 또는 탭키를 눌러주시게 되면 지금 화면처럼 코드 조각이 자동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공부 초기에는 이러한 기본적인 문법을 외워서 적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입력을 하다가 이걸 어떻게 입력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을 때는 이러한 코드 조각을 보면서 아, 이 문법이 이런 거였구나 라고 대충 생각을 해보시면서 활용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어쨌거나 이를 활용해서 책에 직접 해보는 손코딩에 있는 3-1-1.html if 조건문 사용하기를 입력을 해본다면 지금 화면과 같은데요. 바로 실행해보지 말고 결과를 예측해보고 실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조건문은 이 둥근 괄호 내부에 있는 표현식이 true일 때 꼬부랑한 괄호 내부의 문장을 실행한다고 했는데요. 273이 100보다 작다라는 것은 이 부분이 false이기 때문에 꼬부랑한 괄호 내부의 문장을 실행하지 않고 건너뛰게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주석 처리한 것처럼 아예 실행이 되지 않을 거고요. 마지막에 있는 alert 종료만 실행될 것입니다. 한번 코드를 상콤하게 저장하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실행을 해보면 방금 예측했던 것처럼 종료라는 경고창만 출력이 됩니다. 현재 코드는 단순한 공부용 예제이고요. 실제로 이런 273은 100보다 작다 같은 무조건 false가 나오거나 무조건 true가 나오는 조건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자의 입력으로부터 조건을 찾아내거나 현재 시간 또는 환율 등의 외부 조건을 잡아서 조건을 구분하게 되는데요. 간단하게 if 조건문을 스스로 연습해 볼 수 있게 날짜와 시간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와 시간을 구할 때는 객체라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요. 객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7장에서 배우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형태를 외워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Const date equal new date라고 입력을 하고 나면 데이트 뒤에 점을 찍었을 때 get으로 시작하는 여러 가지 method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활용을 하면 올해가 몇 월인지, 이번 달이 몇 월인지, 오늘이 며칠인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등을 모두 알아낼 수 있습니다. 대충 이름만 보면은 어떠한 것을 나타내는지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는 실제로 실행을 해보면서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뭐 2021년이 나오는구나, 지금이 12시니까 12가 나오는구나 등을 확인을 해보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를 활용을 해서 간단하게 오전과 오후를 구분해보는 예제를 만들도록 할 텐데요. 오전과 오후를 구분하는 것은 현재 시간이 12보다 작냐, 12보다 크거나 같냐입니다. 따라서 이를 활용을 해서 오전과 오후를 나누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getHour를 사용을 해서 현재 시간을 추출한 뒤에 if 조건문을 활용을 해서 현재 시간이 12보다 작을 때는 오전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고, 현재 시간이 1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오후입니다 라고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제가 이 강의를 찍는 시간이 10시 57분이기 때문에 아마 이 hour에는 10이라는 숫자가 들어갈 것이고요. 실행을 하고 나면 12보다 작기 때문에 오전입니다 라는 글자를 출력을 할 것입니다. 조금 더 친절한 설명을 위해서는 이 앞부분에 있는 녀석을 바꾸기 기능을 사용을 해서 한꺼번에 현재 시간은 hour C로 5라고 바꿔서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뒤쪽에 있는 부분도 전체 수정 기능을 사용을 해서 지금 화면과 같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전체 수정 기능은 컨트롤 F 눌러주시고 왼쪽에 있는 바꾸기 모드 설정 해제 dropdown을 열어서 바꾸고자 하는 글을 입력을 하고 바꿔주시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입력을 하고 저장을 한 뒤에 실행을 해보게 되면 지금 화면처럼 현재 시간은 10시로 오전입니다 라고 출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코드의 구성 자체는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프로그래밍의 절반은 이 조건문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프로그래밍 요소가 되는데요. 다음 강의를 보기 전에 이 시간을 알아내는 것을 사용을 해서 계절을 구분하는 예제라든지 아니면 아침, 점심, 저녁을 구분하는 예제라든지 쓸데없이 현재 시간이 30분 이전인가 30분 이후인가 등을 확인하는 예제 등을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딱히 이유 없이 여러 번 만들다 보면 그냥 그 자체로도 스스로 예제를 구축을 하고 만들어 보는 연습이 돼서 좋은 공부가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